야구의 신 레전드 미션 드디어 본격적으로 미션을 진행할 텐데요. 자, 이게 여러분 지금 이제 저희가 야구장에 나와 있는데 전해드릴 소식이 좀 빅 소식입니다. 예전부터 사회공헌 미션이나 이런 좋은 프로젝트를 조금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신한은행이랑 같이 빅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을 하게 되었거든요. 야구의 신 The Legend. 오늘 첫 번째 레전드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몸 좀 풀죠 뭐.
간단하게 스트레칭.
이렇게 런지를 해서 보통 이렇게 이 앞무릎을 안에서 바깥으로 돌리면 이쪽이 많이 당기니까 또 반대로 하면 이쪽 골반까지 되죠. 이 안쪽으로 들어가주면은 이쪽이 많이 탄탄해져. 스트레칭에서부터 이제 부상 방지가 시작되죠. 이제.
바로 캐치볼 가도 되겠습니까?
가야지. <laughs>
저도 긴장이 너무 돼가 원래 긴장 잘 안 하는데 영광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공 던지는 건 자신이 없어요. 원래. 가장 기본적인 거는 야수들은 캐치볼 할 때 공을 잡고 주체하지 않는다, 시간을. 바로 던져야 돼요.
잡으면은 바로.
바로 던져.
이사장님 롱토스 괜찮으세요?
와, 큰일 났네. 한 50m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에이, 나이스!
은퇴하고 이 정도 거리는 처음인 것 같은데. 아이고.
에이.
오, 나이스 볼. 야.
아니 제가 이사장님이랑 캐치볼을 하니까 꼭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이사장님이 1루에서 굴려지는 공을 와.
오. 야, 오랜만이죠. 처음이죠, 이거. 오케이. 저는 발을 베이스를 이렇게 밟고 있잖아요. 이렇게. 루스 들어와서는 항상 이렇게. 오른쪽으로 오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면은 왼쪽으로.
나이스 볼! 오! 프로야구 선수만큼 던지는데요? 오, 역시 유튜브 인기 스타가 그냥 되는 게 아니네.
팀 배팅 한번 가볼까요?
자, 일단 몸부터 한번 몇 개 한번 풀어보고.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아, 힘들었어, 힘들었어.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정신 차려, 진영아, 정신 차려.
가볍게. 오른쪽 골반으로 치는 거예요. 힘은 여기로.
오른쪽 골반으로.
그렇다고 이게 뜨면 안 되는 거예요. 그대로 이 선은 그대로 유지해야지.
골반을 넣어라, 골반을 넣어라.
골반 턴. 하나, 둘, 셋.
와, 뭐야? 와, 뭐야? 뭐야?
홈런 레이스에도 내가 지겠는데. 골반. 하나, 둘, 갔다, 둘, 갔다.
갔다, 갔다. 갔다, 갔다. 와, 와. 이상해, 이제.
항상 첫 타석에는 왼쪽부터 잠깐 볼게요.
아.
이런 루틴. 루틴. 한번 가볼까요? 자, 한번. 연습 한번. 오케이.
와.
오케이. 아이고.
와! 와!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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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됐어. 아니, 가볍게 치는 게 아니고 제 있는 힘을 다해서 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야구의 신 레전드 미션 드디어 본격적으로 미션을 진행할 텐데요. 당연히 저희 이승엽 이사장님의 가장 특기이자 특징인 이제 홈런 미션을 할 건데, 한 10개 치시면 몇 개 정도?
아, 제가 정확하게 만 3년 지났는데 지금 두 번째예요. 밖에서 이렇게 타격하는 건 두 번째예요.
아, 3년 만에 두 번째 지금 치시는 거예요?
10개 중에 3개?
아, 유소년 배트로 쳐보신 적 없으시잖아요.
이게 너무 가벼운데 이거? 이거?
근데 괜히 이걸로 하다가 약간 처음부터 밸런스가 망가지고.
큰일 났네. 아니요, 뭐 핑계는 없어요. 한번 해보세요. 예. 안 되면 제 실력이고 돼도 실력이고.
아, 역시 연습 배팅은 나무로만 가겠습니다.
예.
이건 이제 감을 잡으시면은 이제 아,
아, 그래요? 아, 어이구, 어이구. 큰일 났다, 이거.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경 껴서 되는 게 아니네.
지금 안경 보셨어요?
아이고, 안 돼, 안 돼.
아, 와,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 아, 갔다!
잠깐만.
와!
걱정스러운데. 두 개는 치겠지라는 좀 안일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됐어요, 이제. 이걸로 세 개 중에 하나는 가야 돼, 이거는.
새 볼로 가겠습니다.
전 찍으니까. 도전, 도전인가요, 지금?
아, 도전 아니에요? 아, 안 다쳤네.
Yes.
도전.
오케이! 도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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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10개 가겠습니다, 10개.
10개.
Yes.
그 하나 치는 순간에 굉장히 좀 마음은 편해졌거든요.
근데 역시 이 사장님이 승부사셔라서 나 친다 하면 치셔.
야, 이거 운이 좋았네, 운이 좋았어.
한 개. 카운트 안 됐습니다. 어이!
No.
아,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나무 먼저.
나무 먼저.
<laughs> 나무 먼저. 나무 먼저 가겠습니다. 자, 나무 도전 이것도 한번 해주시죠.
나무 배트 도전.
도전! 도전!
야, 이거 못 치면.
뭐지? 아, 할 수 있습니다, 이사장님.
오케이.
화이팅!
아, 나이는 못 속이구나. 또 체력은 예전 같지 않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파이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o.
아, 못 치면은, 아, 원망을 듣겠다.
아, 이상해. 어떡해. 아, 어떡해. 하나 쳤어야 되는데. 어떻게 이상해. 괜찮으신가요?
괜찮아, 괜찮아.
지금 4개 남았어요, 4개.
4개 남았잖아, 4개 남았잖아, 이제. 예.
4개 이거로.
이거.
네.
아, 자존심 상하네. <laughs>
아, 진짜 해내면 대박인데, 이거 진짜.
도전!
도전! 도전! 도전! 도전! 와! 와! 와!
지금 식은땀이. <laughs> 지금. 가자.
자, 마지막 하겠습니다. 화이팅! 끝내자! 전광판, 전광판으로! 아!
아, 가면 갈수록 좀 힘이 들더라고요.
와!
센터로, 센터로, 센터로. 오케이. 볼.
<laughs> 두 개, 투아웃 남았네요, 지금.
와, 이거 진짜 드라마다, 진짜.
야,
아, 제발.
끝내자. 자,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구나. 예.
어떡해, 어떡해, 아, 어떡해.
No.
야, 이게 웬일이지, 이게. 마지막 구 도전, 화이팅입니다.
도전, 도전!
아, 내가 왜 떨리지? <laughs> 사실은 많은 홈런을 치고 뭐 국가대항전 또 한국 시리즈 많은 걸 해봤지만 지금 이 마지막 아웃카운트 9개에서 10개 넘어갈 때 정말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센터, 센터, 센터.
와, 드라마 진짜. 10개 중에 홈런 3개 치기 미션 진짜 드라마적으로 성공했습니다. 자, 성공 박수!
우선 두 가지를 제가 만족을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난치병을 가진 어린 친구들, 또 비록 많은 친구들에게는 도움이 가지 못하겠지만 이 신한은행과 함께하는 이런 좋은 일들이 어린 친구들에게 좀 꿈과 희망을 안길 수 있다는 거에 굉장히 만족을 하고, 또 한편으로는 10개 중에 3개를 못 넘겨서 갔더라면 얼마나 많은 야구 후배들이 저를 원망할까. 만족할 만한 성적은 아니지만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너무 오늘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한은행에서 저희 재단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십니다. 많이 도와주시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좋은 일에 함께 참여해 주신 신한은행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신한은행 파이팅!
처음 뵙겠습니다. 네.
이거 미션 누가 짜왔어? 어떻게 하라고 이걸.